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산모와 어르신을 위한 로즈패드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흡수력 좋은 일자형 패드 100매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위생을 생각한 제품으로 지금 구매하시면 할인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안심 포인트를 드리는 겉기저귀, 실버 대형 매직테이프. 편안함과 흡수력으로 부모님께 최고의 만족을. 지금 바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4개 또는 10개 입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화이트유 골드 특대형 패드, 남녀 모두 편안하게 넉넉한 10개의 8팩 구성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부드러운 착용감과 뛰어난 흡수력으로 더욱 쾌적한 하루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모나리자 액티브 그린케어 매직벨트 성인기저귀 대형 4팩 26% 할인가로 더욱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을 누리세요. 흡수력 좋은 기저귀로 활동적인 하루를 응원합니다. 2위입니다. 디펜드 여성용 스타일 데일리 일자 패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5% 할인된 6,500원에 만나보세요. 14개 입으로.